마음에, 입술로뿐만 아니라 마음에 두려워하지 말라. 세상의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질병도, 경제도, 뭐 전쟁, 지진, 뭐 기근, 이런 전염병 같은 거 아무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자꾸 내가 주인인 것처럼 어, 또 내 것, 내 에, 생각, 어, 뭐 내 주장 이걸 내세우고 있는데 이런 것들이 나왔다는 것은 결국은 아직도 내가 여기에 속해 있다는 겁니다. 어, 이거예요. 근본 문제. 우린 내 생각이 필요 없습니다. 말씀이 어떻게 선포됐고 지금 말씀이 내게 어떻게 들려오냐면 하나님 말씀이 내게 안 왔다. 말 안 하면 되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게 안 드러났다. 내 생각 말할 필요 없는 거잖아요. 벌써 내 것을 주장하고 내 생각을 말하고 내 주장을 말한다는 거는 내가 여기에 속해 있다. 사단에 잡혔다는 거예요. 그거는 어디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맞냐 틀리냐 그거는 아, 종교에서나 불신자들이나 하는 말이지. 우리는 생명이냐 죽음이냐, 복음이냐 아, 율법이냐 이걸 말하는 거지. 뿐만 아니라 또 <clears throat> 세상에 있는 모든 그 어, 물질 뭐 이런 이제 물질은 따라온 것이고 경제 시스템에 의해서 어, 경제 그리고 문화, 이것도 보면은요, 이 속에 이게 잘 봐야지. 그렇지 않으면 결국은 이게 네피림인 겁니다. 이 속에 속해 있는 거거든요. 사도행전 십육 장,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 네피림. 여기서 나온 물질, 경제, 문화라고. 그 이거를 가지고 사람들이 막 대단하게 여기고, 하나님 자녀면서도 이게 분별이 안 되면 여기 뿌리가 이건데도 이거를 막 높이고, 이를테면은 그 제가 지난주인가 지지난주에 올려놓은 미나리 같은 그 영화도 보면은요, 어, 제가 이제 봤거든요. 뭐 재미로 보면 재미도 하나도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 속에 이게 배경이라는 거는 이제 그 미국인, 그 영어로 하니까 제가 잘은 못 알아듣겠는데, 그 주인공 농장을 돕는 미국인이 이, 이 사람이 크리스찬이란 말이에요. 근데 약간 이제 그런 그 신비, 보니까 신비주의 이런 거더라고. 그 상을 왜 받냐? 상 받는 데는요, 딱 기독교 폄하, 귀신 역사하는 거, 귀신 문화, 이, 이 문화, 이 문화. 여기 두드러지게 나타나면 이게 드러나가지고 사람들을 지배하고 이, 이 귀신 문화, 이 네피림 문화가 그, 어, 개인과 가정, 어떤 그런 시스템을 움직인 이런 것들이 보이면요, 모든 상을 다 휩쓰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은요, 우리나라 이제 이, 이걸 모르는 사람들은 막 상 탔다고. 뿌리가 여긴데. 얼른 하나만 봐도 그래요. 어, 또 이제 그, 우리나라도 보면 이거 뭐, 뭐 트롯 이런 게 대세잖아요. 어, 티비조선에서 한 뭐, 미스트롯 투 같은 뭐 그런 거예요. 대단하게 막 엄청나게 그, 거기에 모든 돈, 어, 이 경제가 막 그걸 쏟아부어, 이 저기, 시청률이 높으니까. 뭐 지금 뭐 그 에스비에스에서 하는, 어, 금토하는 그 뭐 펜트하우스인가? 그 드라마도 대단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글로 다 쏠려 있어요. 이런, 이것들이 대화의 주제가 돼버리고, 어, 그리고 상당한 경제 부분을 이끌고 가버린다니까요. 이 배경을 모르고 하나님 자녀이면서도 이게 끌려가고 이거를 막, 이걸 막 주장하고 있고, 이게 뭐 맞고 뭐 이게 어떻고 막.
그냥 우리는 복음 가졌다면 보는 겁니다. 보고 아, 세상 문화가 우리 말씀 확인이잖아요. 이렇게 흘러가고 있구나. 그러고 있다가 이제 사람들이 이런 거에 빠져 있으면 결국은 나중에 영적 문제가 정식 문제로 이제 드러나지 대치잖아요. 안 드러났던 것이. 이러니까 어쩔 수 없이 개인이 이런 여섯 재앙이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걸 운명이라고 하잖아요. 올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나라 뭐 정치도 마찬가지잖아요. 무슨 뭐 윤석열이라고 하는 검찰총장이 뭐 사표를 내고 그랬는데 총장이 있으면서도 그 사람 보면 참 뭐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멋있죠. 어, 내 생각, 내 주장이고 뭐. 나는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러고 뭐, 뭐 대통령이 뭔 말을 해도 뭐 콧방귀도 안 끼고 복음을 가지고 어, 복음 때문에 그랬다면야 뭐 대단하지만 사람들은 그런 걸 막 높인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어, 그 대선 후보 인기 이 위, 이 등 가고 있어요. 어. 이런 데 빠져가지고요. 이제 그런 사람들이 한 조직을 움직이거나 한 나라를 움직일 때 얼마나 어렵겠냐고요. 우리나라 지금 문재인 저, 저 사람도 캐토릭이니까요. 이런 걸 뭘 알아야죠. 처음에 시작은 뭐 이렇게 총리나 장관을 임명하는 거 이거 잘 되는 것 같더니 이제 마지막 때에 가서 뭐 두렵고 염려돼서 그런지 보면은요 하나도 좀, 좀 상식 이하에 된 이런 사람들 자꾸 어, 장관으로 앉히니까 어, 야당이나 국민들이 좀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고 많이 불안을 느끼잖아요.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것 보고 또 제목대로 마음에 두려워할 필요 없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예수님께서 오늘 요한복음 우리는 이제 이십육 절 이십칠 절만 봤습니다만은 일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쭉 나왔는데 <clears throat> 근심하지 말아야 될 것. 뭐 두려움이나 근심이나 마찬가지요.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 밑도 끝도 없이 우리더러 뭐 근심하지 말라, 염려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건 아니죠. 아, 일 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을 믿으니 하나님 믿고 또 나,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진짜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우리가 근심할 게 뭐 있습니까? 풀무불 들어갈 문제, 위기가 왔다 치더라도 내일 내가 풀무불 속에 들어간다. 풀무불 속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근심될 일이 우리에게 아직 오지 않았잖아요. 우리 인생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요. 질병이든 경제든 뭐 인간 간의 갈등이든 우리 그, 어, 권사님들 산업에 뭐 아무리 산업이 어렵고 힘들다 할지라도 풀무불에 들어갈 만큼 그 정도의 위기는 아니잖아요. 그 그러니까 위기가 크냐 작냐 그걸 말하려는 게 아니고 근심할 필요 없다. 다 끝냈는데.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이니까 그 말입니다. 또 두 번째, 근심하지 말아야 될 것. 우리는 천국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어. 옛날 성경은 어, 처소라 그러는데 이 절 보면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거처나 처소나 뭐 예비하러 가는. 영원한 처소 예비되어 있잖아요. 어. 이 땅에서 부자로 사느냐 가난한 자로 사느냐 또는 뭐 대통령이나 재벌 같은 그런 권세를 가지고 사느냐 정말로 연약한 자로 사느냐, 그거는 잠시 잠깐일 뿐입니다. 진짜 잠시예요. 그렇다고 예수 믿는 사람이 늘 가난하고 늘 연약하고 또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삼 절에 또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거처를 예비해 놓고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영접할 것이다. 영접이란 말은 그 안에 그 문맥상 흐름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를 아, 인도하러 오신다.
근데 지금 성령으로 사실 함께 계시잖아요. 오늘 두 번째 대지에서 다시 나오겠지만 또 마음에 두려워하지 말 것. 자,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니 아, 근심하지 말라 그랬는데 두 번째 대지에서는 그 증거를 다시 댑니다. 하나님 만나는 내가 길이 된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 여기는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하나님 떠난 인간이 하나님 만나는 길, 내가 곧 길이요 그랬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만 길이야. 하나님 만나는 길. 하나님 만나는 길 이래 뿌리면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속에 응답의 길, 축복의 길, 뭐 승리의 길, 어떤 말을 갖다 다 붙여도 되잖아요. 길은 하나밖에 없다니까요. 하나님 자녀된 우리는. 자꾸만 우리가 길을 다른 데서 찾으려고 하니까 사단에게 속아가지고 그러니까는 하지 말아야 될 근심, 염려, 두려움이 찾아오는 거죠. 어, 또 여기서 뭐라고 그러셨냐면 이거는 이제 다른 말로 말하면 진리인데 이 진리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예수님이 요한복음, 아, 요한복음 아니고 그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희를 해방하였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시키는 것이야말로 진리라고 말해요. 그래, 이 땅의 거는 진리가 없습니다. 다 아, 가짜고 속는 거죠. 아. 진리의 기준은, 진리가 예수 그리스도인데, 아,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또 지식인 철학자들이 말하는 그 진리는 진리가 아니에요. 그건 허상입니다. 허상. 거울을 보면 거울 속에 내 모습이 비치잖아요. 거울 속에 있는 내 모습이 뚜렷하게 잘 보여요. 그건 허상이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진리는 다 그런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진리.
근본 문제, 그 중에서도 죄와 저주, 재앙, 그리고 운명과 사주팔자를 해결할 수 있는 그게 바로 질, 진리라고 말해요. 그리고 이거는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보면 너희 아비 마귀 그랬잖아요. 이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 죄를 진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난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사단과 마귀의 일을 멸하셔버렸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근본 문제, 영원한 문제 해결해버렸잖아요. 해결하고 끝났다니까요. 그래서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마라. 이거 끝나면 다 끝난 거거든요. 세 번째는 참 평안을 우리에게 주신다. 오늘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우리가 읽었듯이 참 평안. 그러니까 복음을 가졌다는 것이 이게 지금 본문에 나오는 예수님 직접 말씀하신 거잖아요. 예수님을 믿는 게 예수님이 복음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까 우리는 이분을 믿는 거잖아요. 이걸 언약을 놓치면, 지난 한 주간도 우리가 살아왔듯이 놓치면 천하 없는 사람 저도요. 이거 놓치면요. <clears throat> 내 어, 마음과 생각, 그 목표가 어디로 가냐면요. 물질로 가요. 사람으로 가고 환경으로 갑니다. 그럼 백 퍼센트 근심하고 염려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그걸, 그 이제 사단이 그렇게 하잖아요. 생명나무 열매가 있는데 선악과로 끌고 가잖아요. 그게 그 얘기거든요. 그리고 막 그게 세상이 커져요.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거 따먹고 또 자기 남편에게도 주고 다른 사람에게도 막 그거 주장하고 강조하잖아요. 그 허상을. 예수 그리스도만 길과 진리와 생명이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보면은요. 다른 보혜사, 보호하고 은혜 베푸시고 가르치는 이 보혜사 성령을 보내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
끝났잖아요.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그분이 근심할 이유를 없애버리고 두려워할 모든 근원을 어, 멸해버렸고 우리에게 참 평안을 주시는 그 보혜사 성령이 영원히 나와 함께 계신다 말이에요. 이십육 절은요. 어, 참 평안이 그냥 참 평안이 아니고 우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친다. 또 예수님이 말한 모든 걸 생각나게 하겠다는 거예요. 결국은 이거는 어, 말씀을 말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생각나게 하겠다는 거예요. 어. <clears throat> 이걸 누가 막냐고 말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성경을 한 주에 두 구절씩 암송해 갑니다만 잊어버렸어도요. 나중에 예수님이 성령의 역사로 우리에게 생각나게 하고 내 입에서 자꾸 말씀이 나오게 한다고 말이에요. 그 이유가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에요. 어. 나 개인과 그리고 현장과 또 다른 사람에게 그 말씀이 성취되게 하려니까 그러는 거죠. 그거는 한 지역과 한 시대를 살리는 말씀이 될 수도 있고요. 모세에게, 모세가 완전 사십 년 동안 잊어버리고 있는 것, 피제사 드리러 가라. 그 언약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냈고 그 언약 가지고 광야 사십 년 동안, 물론 계속 말씀을 주시긴 주셨지만 또 다른 말씀을, 어, 그 언약에 대한 보강이죠. 그래서 염려하지 말고, 그러니까 그런 성취될 말씀을 우리에게 계속 주시니 어, 그 성취된 말씀을 보는데 참 평안, 이 속에는 기쁨, 감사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이십칠 절은 결국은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이거야말로 참 평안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만 봐도 그리스도는 진짜 우리에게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다. 우리 몸, 육신, 그러니까 물질, 그리고 마음과 생각, 영혼까지 충분하고 완전하고 모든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 이런 게 없잖아요. 이분이 나의 주인, 나의 왕, 성령으로 영원히 함께. 그래서 우리는 이 그리스도를 이십사 시, 그리스도 이십사 시 누림, 이 사람이 진짜 승리하자. 이게 다른 말로 말하면요, 영적 싸움입니다. 영적 싸움 하라는 겁니다. 영적 싸움 할 때 여기에 지금까지 보면은요, 성경 육십육 권을 볼 때 증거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예수님 말씀하셨듯이 증인 되리라가 맞지요. 영적 싸움하면 반드시 이렇게 돼요. 어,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로마서 팔 장에도 보면은요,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래도 해. 반드시 죽을 것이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빨리, 그러니까 아무리 작고 사소한 것도요, 아, 짜증나고 원망이 생기고 불평 나온다. 육신에 치우쳤다는 거거든. 서론에 여기에 묶여 있다는 거거든요. 저, 뭐 영적 배경이 저것도 맞긴 한데 우리는 저 배경이 아니잖아요. 보좌의 배경, 천국 배경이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 그, 그분, 그 예수 그리스도가 길과 진리와 생명, 참 평안을 주신다. 그리고 <clears throat> 우리는 이미 하늘 보좌, 천국 배경 예비되어 있다. 이 하나님과 그리스도가 성령으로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신다.
거기로부터 시작이잖아요. 성경 육십육 권에 보듯이 증거를 주었고, 그래서 렘넌트 일곱 명이 증인되었듯이 우리에게도 앞으로 계속해서 내가 영적 싸움 한다면 증인이 되라가 아니고 되리라. 증거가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이 축복이 이번 주간도 우리 삶에 풍성하게 나타나고 확인되어서, 아, 과연 말씀이 성취되고 영적 싸움할 때 하나님 반드시 증거를 주시는구나 하는 그 증거를 찾아 누릴 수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먼지만큼도 염려해야 할 이유도 없고 두려워할 신분이 아니라는 것. 우리의 신분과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대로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니 근심하지 말라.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천국을 예비했을 뿐만 아니라 너희를 다시 나 있는 천국으로 인도해 갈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이 말씀이 실제 우리 삶 속에 얼마나 강력하게 응답으로 증거로 나타나는지를 확인하는 축복된 한 주간의 삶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